오케이. 이거밖에 없지 뭐. 가지마.
와우.
아, 우선 이거 좀 벌려놔야 되는데.
아.
바퀴벌레 어디 갔어, 씨발. 으이샤.
뭐해? 안 치워? 동생들아 치워봐라 빨리.
니 비계가 아까 뭐 또 묻었다며, 그치?
아. 오, 이거 나왔어. 와, 맥주 또 들어있어.
아, 씨발. 아, 알겠어요. 저도 할게요. 오케이.
이거는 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 이런 거. 이렇게 이제. 와, 이거 목소리는 좀 모자르려나? 아, 씨발, 뭐야, 이거.
왜?
친구 그대로 있네.
와.
요구르트를 얼마나 빨았나.
야, 이불도 이거 못 써. 내가 봤을 때. 진짜로. 끈적끈적해갖고.
요구르트 존나 많네.
와. 얘네 많이 없어지긴 했다, 요구르트.
아, 이 찐덕찐덕한 게 크네.
그러니까.
에휴, 이래서 군대 어떻게 갈래?
죽이고 싶다, 이게 그만 주고. 아.
군대 가면 산에서 자야 돼. 하계훈련 때.
야, 나랑 아까 윤지랑 무슨 얘기 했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와, 진짜 침낭만 있으면 밖에서 무조건 잔다, 진짜, 그지?
에휴.
이불만 있으면 그냥 지하철에서 자는 게 훨씬 천국이지. 예, 이한테 끈적끈적한 게 압박이다.
이거 버릴 거야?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오늘?
어, 그래, 뭐야.
아이, 저 또 이거 10,000원.
이거 얼마 주고 산 건데?
아, 저 맥주 흘려갖고, 아까 책상 던져갖고, 아.
이제 군비도 보면 너네들 쌍욕했어. 배부른 소리 하지 마.
살자, 살자, 진짜.
야,
아니, 이걸 땅바닥을 뭘로 청소해?
그냥, 아니, 땀방 청소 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밑에 이불 깔 거잖아. 아, 진짜. 이불 깔 거잖아. 진짜 닦을 필요가 없어. 자, 이불 까자, 저거 치우고.
이거.
야, 저 입을 그대로 그냥 깔자고?
그래, 아, 근데 이불도 요구르트 묻었을 텐데. 아.
아, 많이 안 묻었어.
자. 아, 자, 이거 뼈. 아, 씨발. 아, 이 새끼가 먹던 거, 흘린 거 봐봐. 리얼이야. 아, 딱딱해졌어. 이건.
아, 좀 절로 나가 있어, 이 새끼야!
알았어, 나가 있을게. 오케이. 자.
아,
와, 진짜 사람 아니다. 와, 아니, 이건 인정해야 돼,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어디서 온 소리야, 이거. 박스야? 아, 너 거기다 담게?
좀 빨리빨리 바닥바닥 좀 하자.
아.
근데 어떻게 하라 그래. 신속, 정확, 몰라?
빨리 빨리 하자.
이걸 컷이라도 놓게.
야, 잠깐만 일어나봐. 이거 뭐야?
뭐야?
하나, 둘, 셋!
아, 뭐야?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올라, 올라.
뭔데 이거?
올라, 올라, 올라.
깔끔하네. 자, 깔아보자 이제. 아. 자. 아.
손 좀 닦아야.
저거 진짜 진실된 한숨이었다.
응?
자, 여러분들 다들 곤히 주무시고 있나요? 저는 이제
뭐라 그러는 거지?
꿀잠 잘 거예요. 자, 깔아봐.
야, 잠깐만, 저 맥주 좀 닦을게. 아.
응.
무서워.
걸레 없나?
야, 너 수건 몇 개 샀었지? 하나밖에 없어?
냄새가 아주 독하네요. 그래도
두 개 샀었는데.
괜찮아요.
가자.
왠 줄 아세요? 저도 나올라 했어요. 아, <laughs> 이게
아, 미안해요. 갑자기. 아, 미안.
손 하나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나이스. 이걸로 해야겠다. 오케이.
아, 진짜 미안해.
뭐 설마 진짜 닦게?
여기만 닦을게요. 아니, 이거 위험해서 전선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침대 부분은 그래도 걸레질 해야 돼.
어? 침대 깔고 잘까?
아이, 씨발, 거기에 고양이 똥이나 그 더 심하지, 막말로. 여기는 이거 닦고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아, 아주 빡세다.
아, 얘들아, 딱 미필들 봐봐. 와, 걸레 그냥 한 뭉퉁이에 딱 뭉쳐가지고 닦는 거 봐봐. 아,
아, 진짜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서. 나 원래 안 하는데 이거 살려고 한다, 진짜로.
진짜.
이건 진짜 여기서 자면 죽어요, 진짜.
아니,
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씨발. 이건 아니지, 상식적으로. 아.
아, 이거 자자. 왜 그래, 나는.
다시, 이제 가요.
왜 깔끔을 떨어.
아, 그래, 많이 쉬었어. 어.
이제 자자, 이제. 돗자리 깔아봐, 일불이랑.
응.
<coughs> 오늘, 딱, 2시, 아, 오늘은 3시까지 자자. 12시까지 딱 하면 되니까. 3시까지.
오케이.
방송할 사람은 빨리 다 방송하고, 개인 방송.
어, 오케이. 아, 이 돗자리 좀 새 걸 돗자리 안 팔지, 저기.
안 팔아, 안 팔아. 야, 나 근데 흰색 티 좀 잘 어울린 것 같지 않아요? 와, 숙이리. 아, 감사합니다, 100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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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릿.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근데 목이 너무 많이 갔어. 감사합니다.
윤종 와봐.
응?
윤종이 어디 갔어? 담배 한 대 펴야겠다. 씻고 걸고. 이제 잘 거니까. 야, 은근히 염보성이 존나 잘 씻네. 지금 안 씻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나는 좀 잘 씻을 것 같이 생겼는데 잘 안 씻고, 염보성은 잘 안 씻을 것 같은데 잘 씻고. 이게 생긴 걸로 판단하면 안 돼. 아, 생긴 걸로 따졌을 때. 저 코 <clears throat> 자연산이에요. 텐션이 다 떨어졌어, 얘들아. 진짜. 아, 지금 나 말을 하면 다 신목소리 나지. 아, 존나 힘들다.
형 왜 멍 때리고 있어?
힘들어.
자리 만들게. 아유,
<clears throat> 거울 입고 자고 와?
어제 어떻게 깔았더라?
네, 오늘, 이거 옷 입고 해야지.
근데 돗자리는 살아있는 것 같은데 이불이 문제지.
이불 문제야.
이것도 살았나? 아, 모르겠다, 씨발.
어제 깐 게 뭐였지?
깐 거를 버렸나?
아니야, 다 깔고 이불 덮지 말고 자자. 못 덮어, 내가 봤을 때.
아, 덮는 건 무리야.
덮는 건 무리했고.
이거 너 빌 거 아니야, 맞지, 베개는?
아니야, 뭐.
베개.
구디지었어, 저기. 비면 비고. 아, 이렇게 자자, 그냥. 돗자리 깔고 자자, 그냥.
코 높이는 법 알려드릴게요, 남자분들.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만져. 코뼈를 만져. 나 예전에 코 낮았어. 나 코 원래 이렇게 낮았거든. 거북이 코였거든. 빨래집게로 항상 꽂고 잤어, 이렇게. 빨래집게로. 그래서 코가 높아. 난 자연코.
여기는 또 저렇게 막혀놨어.
자연코. 잘생긴 척이 아니라 잘생긴 거야. 말은 바로 하자, 얘들아. 응? 잘생긴 척이 아니라 잘생긴 거야. 알겠지? 이제 꿈나라 가보자, 얘들아.
물 1.5리터짜리 어딨지? 아, 저기 있다.
뭐라고?
그나마 여기, 그나마 제대로 된 건 물밖에 없네.
이제 나 콜라 좀 갖다.
형, 렌즈 빼, 형. 렌즈 어제 거야? 아까
아, 나 근데 렌즈를 안 들고 와가지고.
안 보여?
나 끼고 자야 돼, 오늘까지.
뭘 달라고?
콜라.
어.
<clears throat> 니 입 뗀 거잖아. 이거 말고 그 캔콜라 있어, 여기.
아, 캔콜라.
쇄골이 좀 이쁜데, 이렇게.
아, 이것도 안 뜯어지냐?
와, 이 정도 뭐야? 저 미쳤다, 정중이.
가지가지 한다, 진짜.
예준아, 오늘도 열심히 일했다. 한잔하자.
아! 아!
왜?
코딱지 나한테 던졌어. 어, 깨끗하다, 형. 어? 되게 깨끗해?
<clears throat> 아, 치아는 이쁜 편이지. 하, 진짜. 사람 아니다, 애들.
와.
사람 아니다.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로. 와.
대단하다, 진짜.
점중이 왜, 좀 몇 개 점중이 또 실망 많이 하겠네, 이 새끼 이거 보고.
근데 오늘 10,000개 받았을걸?
많이 받았어요.
응, 10,000개 받았어. 윤중이 10,000개면 되지, 뭐. <clears throat>
아, 편의점 두 짜리 판다는데? 아, 저기 안 팔아요?
아, 난 본 적이 없어, 저기서. 안 팔걸?
사올게요. 사와야겠다. 방조하면 사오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아, 방조 안 하는구나, 우리.
머리 진짜 많이 길었네.
진짜 이 새끼 사람 아니다. 괴물이다, 괴물. 진짜 여러모로 괴물이다. 아.
왜 그래?
어.
왜 자꾸 형 얼굴만 보여주고 있어? 형 렌즈 빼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여도?
이제 세수 안 하고 자냐, 너?
어, 나 원래 세수 안 해. 이만 원래 이도 안 닦아요, 나도. 근데 여기 아유, 예의상
아, 부럽다. 난 세수 안 하면 기름 끼어서
여기 주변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냄새 날까봐 닦아야지.
피부가 안 좋아져서. 아.
원래 이도 안 닦아.
술 안 먹은 건 좋았다, 오늘.
비트박스 한번 해봐, 윤중아. 8비트로 가자.
8비트?
<clears throat>
나 세수하고 올게. 돗자리 파나 안 파나 보고 물어봐봐야겠다. 아니, 돗자리 깨끗해갖고 편의점에서 이불은 안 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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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우와, 우와, 잘해.
아, 엇박 말고 그냥 딱 정박 8비트.
응.
16비트.
어떻게 하는 건데? 형도 할 줄 알아? 아, 그 뭔데?
아니, 16비트. 16, 가자. 느리게, 더 느리게. 크게, 더 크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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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지금은 3시. 나 조금 섹시. 그래, 나 아프리카 BJ. 근데 다들 그래. 비대. 빠는 것처럼 똥꼬 핥어. 근데, 뭐해?
아니, 근데 가스 씨발, 뭐, 이거 즉흥이야?
빨리 해.
노래나 부르자. 노래 한곡 땡기자. 가자, 에코 나와서. 한번 가자, 씨발.
가자.
스트레스 풀자. 나 그게 제일 행복해요. 형이랑 노래 부를 때가.
가자. 아, 염보성 노래 들어보고 싶어.
어? 같이 셋이 같이 갈까?
나 노래 아예 못해, 나.
아니, 뭐, 우리 잘하는 사람 없어. 셋이 가자, 그냥.
아니, 난 노래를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 살면서 거의.
노래방 가자, 그래.
엄마는 노래방 하는데.
어? 어머님 노래방 가죠?
오, 진짜로?
노래방이, 유명한데?
진짜로?
오.
우리 팀은 노래방
우와.
가는 멤버가 있었어. 서경종, 민찬기, 김재훈.
김재훈 뭐해, 그러고 보니까.
방송하죠.
해, 요즘에?
방송해요, 요즘에.
재훈이 형님 방송하지. 그리고 공인중개사 공부도 하시잖아.
응.
그거 하러.
와, 대박. 공인중개사가 진짜 돈 잘 벌어. 그게 부동산이잖아.
음.
보러 갈까, 노래. 나부터 할게.
보성이도 하면 할 것 같아. 이제 또 이제 안 해.
에이, 아니고.
얘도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안 하네, 그냥.
노래?
어.
나 개음치야.
아유, 다 똑같아.